현명한 사람은 결코 지식에 자만하거나 함부로 나서지 않는다. 그리고 정중하게 요청하는 경우에 충고를 한다. 현명한 사람은 어떤 일을 성취한 대가는 손에 놓더라도 명성만큼은 아랫사람에게 양보한다. 스스로 이름을 감춤으로써 안정을 보장받는 것이다. 뛰어난 화술을 갖춘 사람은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 신중하게 말을 고른다. 더 이상 좋은 대안이 없다고 판단할 때까지 심사숙고해야 한다. 대화할 때의 신중함은 웅변보다 더 중요하다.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은 파도를 일으키지 않는 조용한 바다와 같다. 다른 사람의 죄를 들추면 자신의 양심에 영원히 지울 수 없는 얼룩을 남기게 된다. 도움을 받는 사람보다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어라. 그것은 바로 지배력의 원천이다. 한순간 고마운 사람보다는 꼭 필요한 사람으로 남아라. 고집을 부리는 것은 자신이 소인배라는 것을 폭로하는 것이다. 고집으로 상대방을 이길 수는 없다. 당장 고쳐라. 감정은 언제나 이성을 짓밟아 버리는 경향이 있다. 감정에 충실하게 행동하면 모든 것이 광기로 흐르기 쉽다. 감정 폭발은 곧 이성의 결함이다. 어리석은 사람이 격분하고 있을 때 냉정을 잃지 않는 사람은 성숙한 인간의 징표이다. 과격한 수단에 호소하는 자에게는 어리석은 사람만이 말려든다. 격정을 참지 못하고 자세를 흐트러뜨리는 사람은 어리석다. 누구도 항상 현명할 수는 없다. 그러나 강인한 육체는 무용담을 만들고 뛰어난 영혼은 예술을 낳는다. 겸손하게 허리를 숙이는 것은 자아자찬과는 반대로 자신을 존귀하게 만드는 행동인 것이다. 고귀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즐거움은 언제나 인격을 높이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과장에는 과장으로 대처하라. 재치 있는 말은 상황과 경우에 따라 사용되어야 하며 이것이 바로 지혜의 힘임을 알라. 기량이 있는 사람은 아무리 위급한 순간이 다가와도 여유를 부리면서 절대로 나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 꿈을 품어라. 꿈이 없는 사람은 아무런 생명력도 없는 인형과 같다. 그대의 가치는 그대가 품고 있는 이상에 의해 결정된다. 용기는 위기에 처했을 때 빛나는 힘이다. 그대의 신념에 따라 결정을 내리고 행동하는 것이 좋다. 그대의 업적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것을 세상에 내놓는 방법도 만전을 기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 사람의 미덕과 인품에 이끌려 자신도 모르게 가까이 다가갈 때 비로소 사랑은 시작된다. 두려움은 진정한 용기의 적수가 될 수 없다.
결점이란 인간 자체의 영혼 속에 이미 내재하고 있다. 제 아무리 완벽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결점이 없는 사람은 없다. 자신의 결점을 깨닫고 고치려고 노력한다면 그것은 자신의 장점을 더욱 빛내주고 인격을 함양하는 좋은 기회인 것이다. 눈동자로 상대방의 마음을 읽어라. 눈은 마음의 창이다. 남에게 환영을 받는 사람은 기지와 지혜가 풍부한 사람이거나 남의 말을 경청할 줄 아는 사람이다. 조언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자는 구제가 불가능한 어리석은 자이다. 약점을 비방하는 사람은 자신의 몸에서도 악취가 풍긴다는 사실을 모른다. 농담은 미련 없이 받아 넘겨라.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정도의 범위 내에서 최대한 자유를 누려라. 당신을 둘러싸고 있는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라. 봉사는 적절히 하고 자신의 시간을 소중히 써라. 극단적으로 행동하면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많다. 그러나 화를 내야 할 때 내지 않는 사람은 결국 허수아비가 된다. 지금까지 한 번도 당신의 의견을 반대하지 않은 사람을 믿지 마라. 뛰어난 인물이 되려면 누구와 교제해야 할 것인가를 깊이 숙고해야 한다. 경험이 없는 사람에게는 중요한 일을 맡기지 마라. 검은 구름에 둘러싸여 있는 사람을 경계하라. 인간은 거래를 하는 과정에서도 지나치게 소심해서 마음이 변하기 쉽고 다른 사람의 말에도 잘 따른다. 금속은 소리로 그 재질을 알 수 있지만 사람은 대화를 통해서 서로의 존재를 확인해야 한다. 잃을 게 없는 사람과 절대 다투지 마라. 경쟁자를 친구로 삼는 것은 통쾌한 일이다. 그러나 그대의 가장 좋은 친구는 바로 자기 자신이다. 대세를 따르는 길은 검증이 끝난 길이고 누구나 추구하는 올바른 길이다. 대세를 따르는 것은 언제나 안정성을 보장해준다. 대세를 거스르지 않는 편이 안전하다. 좋은 것이 있다면 어떻게 해서든 닮으려고 노력해야 한다. 그러나 동요만 하고 있으면 아무런 일도 성취하지 못한다. 기회는 폭풍과 같아서 일단 지나가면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기 때문이다. 자신의 부족한 면을 인정하지 못하면 날이 갈수록 부족해진다. 적게 노력하고 많이 얻는 가장 쉬운 방법은 그저 예의를 지키는 것이다. 감사를 받기 위해서 먼저 고마움을 표시하라. 가장 귀중한 사랑의 가치는 희생과 헌신이다. 권력의 유일한 이점은 많은 선행을 할 수 있다는 점이다.
현명한 사람은 결코 지식에 자만하거나 함부로 나서지 않는다. 그리고 정중하게 요청하는 경우에 충고를 한다. 현명한 사람은 어떤 일을 성취한 대가는 손에 놓더라도 명성만큼은 아랫사람에게 양보한다. 스스로 이름을 감춤으로써 안정을 보장받는 것이다. 뛰어난 화술을 갖춘 사람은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 신중하게 말을 고른다. 더 이상 좋은 대안이 없다고 판단할 때까지 심사숙고해야 한다. 대화할 때의 신중함은 웅변보다 더 중요하다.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은 파도를 일으키지 않는 조용한 바다와 같다. 다른 사람의 죄를 들추면 자신의 양심에 영원히 지울 수 없는 얼룩을 남기게 된다. 도움을 받는 사람보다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어라. 그것은 바로 지배력의 원천이다. 한순간 고마운 사람보다는 꼭 필요한 사람으로 남아라. 고집을 부리는 것은 자신이 소인배라는 것을 폭로하는 것이다. 고집으로 상대방을 이길 수는 없다. 당장 고쳐라. 감정은 언제나 이성을 짓밟아 버리는 경향이 있다. 감정에 충실하게 행동하면 모든 것이 광기로 흐르기 쉽다. 감정 폭발은 곧 이성의 결함이다. 어리석은 사람이 격분하고 있을 때 냉정을 잃지 않는 사람은 성숙한 인간의 징표이다. 과격한 수단에 호소하는 자에게는 어리석은 사람만이 말려든다. 격정을 참지 못하고 자세를 흐트러뜨리는 사람은 어리석다. 누구도 항상 현명할 수는 없다. 그러나 강인한 육체는 무용담을 만들고 뛰어난 영혼은 예술을 낳는다. 겸손하게 허리를 숙이는 것은 자아자찬과는 반대로 자신을 존귀하게 만드는 행동인 것이다. 고귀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즐거움은 언제나 인격을 높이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과장에는 과장으로 대처하라. 재치 있는 말은 상황과 경우에 따라 사용되어야 하며 이것이 바로 지혜의 힘임을 알라. 기량이 있는 사람은 아무리 위급한 순간이 다가와도 여유를 부리면서 절대로 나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 꿈을 품어라. 꿈이 없는 사람은 아무런 생명력도 없는 인형과 같다. 그대의 가치는 그대가 품고 있는 이상에 의해 결정된다. 용기는 위기에 처했을 때 빛나는 힘이다. 그대의 신념에 따라 결정을 내리고 행동하는 것이 좋다. 그대의 업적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것을 세상에 내놓는 방법도 만전을 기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 사람의 미덕과 인품에 이끌려 자신도 모르게 가까이 다가갈 때 비로소 사랑은 시작된다. 두려움은 진정한 용기의 적수가 될 수 없다.
결점이란 인간 자체의 영혼 속에 이미 내재하고 있다. 제 아무리 완벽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결점이 없는 사람은 없다. 자신의 결점을 깨닫고 고치려고 노력한다면 그것은 자신의 장점을 더욱 빛내주고 인격을 함양하는 좋은 기회인 것이다. 눈동자로 상대방의 마음을 읽어라. 눈은 마음의 창이다. 남에게 환영을 받는 사람은 기지와 지혜가 풍부한 사람이거나 남의 말을 경청할 줄 아는 사람이다. 조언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자는 구제가 불가능한 어리석은 자이다. 약점을 비방하는 사람은 자신의 몸에서도 악취가 풍긴다는 사실을 모른다. 농담은 미련 없이 받아 넘겨라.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정도의 범위 내에서 최대한 자유를 누려라. 당신을 둘러싸고 있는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라. 봉사는 적절히 하고 자신의 시간을 소중히 써라. 극단적으로 행동하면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많다. 그러나 화를 내야 할 때 내지 않는 사람은 결국 허수아비가 된다. 지금까지 한 번도 당신의 의견을 반대하지 않은 사람을 믿지 마라. 뛰어난 인물이 되려면 누구와 교제해야 할 것인가를 깊이 숙고해야 한다. 경험이 없는 사람에게는 중요한 일을 맡기지 마라. 검은 구름에 둘러싸여 있는 사람을 경계하라. 인간은 거래를 하는 과정에서도 지나치게 소심해서 마음이 변하기 쉽고 다른 사람의 말에도 잘 따른다. 금속은 소리로 그 재질을 알 수 있지만 사람은 대화를 통해서 서로의 존재를 확인해야 한다. 잃을 게 없는 사람과 절대 다투지 마라. 경쟁자를 친구로 삼는 것은 통쾌한 일이다. 그러나 그대의 가장 좋은 친구는 바로 자기 자신이다. 대세를 따르는 길은 검증이 끝난 길이고 누구나 추구하는 올바른 길이다. 대세를 따르는 것은 언제나 안정성을 보장해준다. 대세를 거스르지 않는 편이 안전하다. 좋은 것이 있다면 어떻게 해서든 닮으려고 노력해야 한다. 그러나 동요만 하고 있으면 아무런 일도 성취하지 못한다. 기회는 폭풍과 같아서 일단 지나가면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기 때문이다. 자신의 부족한 면을 인정하지 못하면 날이 갈수록 부족해진다. 적게 노력하고 많이 얻는 가장 쉬운 방법은 그저 예의를 지키는 것이다. 감사를 받기 위해서 먼저 고마움을 표시하라. 가장 귀중한 사랑의 가치는 희생과 헌신이다. 권력의 유일한 이점은 많은 선행을 할 수 있다는 점이다.